감사합니다.
쓰레기 줍는 것도 재밌고, 이거 뭐지? 설명하는 것도 재밌었어요. 우리가 직접 했으면 <laughs> 그래도 아주 소개하는 것도 재밌었어요.
기다리고 1, 2, 3 기다리고 1, 2, 3.
어깨를 둥치 어깨를 둥치 발을 쿵쿵쿵쿵 발을 쿵쿵쿵쿵 다 함께 소리 질러 헤이.
안녕하세요. 두드림 진안센터 장옥희입니다. 진안센터는 올해 운동장도 있고 텃밭도 있는 아주 쾌적한 공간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즐거운 한 해를 보냈고요. 내년에도 우리 두드림 가족들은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채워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 되네요.
안 되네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선생님. 와, 예쁘다.
안녕하세요. 저는 완주 떡매마을에서 근로지원인으로 근무하고 있는 박성입니다. 장애인 근로자분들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침 출근이 기다려집니다. 저는 오늘도 장애인 근로자분들과 근로 현장에서 열심히 땀을 흘리겠습니다.
카페라테 한 잔. 카페라테 한 잔 드릴까요? 잔으로 드시겠어요? 아니면 테이크아웃으로 드시겠어요?
잔으로 먹어요.
네. 3,500원입니다. 카드 받았습니다.
주문하신 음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향이 좋은데요?
평일보다 주말에 손님이 많이 와서 일하는 게 즐겁습니다. 제가 만든 맛있는 커피 드시러 아이갓 에브리싱 송천도서관으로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송천도서관 아이갓 에브리싱에서 발달 장애를 가지고 있는 한유경 씨와 함께 근무하고 있는 근로지원인 조수목이라고 합니다. 저는 근로지원인으로서 유경 씨와 함께 근무하면서 유경 씨를 보조하고 도와주려고 이제 파견돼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오히려 유경 씨가 너무 바리스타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갖추고 있고 평소 근무 태도나 음료를 만드는 실력 역시 너무 훌륭해서 오히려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저희는 유경 씨와 함께 손님들께 맛있는 음료를 제공해 드리려고 항상 메뉴 개발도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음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유경 씨와 함께 앞으로도 맛있는 음료를 제공해 드릴 테니 앞으로 송천도서관 아이갓 에브리싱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송천도서관 아이갓 에브리싱 많이 와주세요. 꼭 와주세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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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림 여러분 사랑합니다.